EQS 450 SUV이고 이것도 지금 굉장히 귀하고 리스 하시는 게 좋긴 하지만 지금 렌트가 할인이 많이 되기 때문에 렌트로 하셔야 됩니다. 지금 뭐 비교하고 말 것도 없이 지금 요 한 대밖에 없어요. 1회 충전 주행거리가 498km, 500km 넘게 가기도 하고 실내 공간도 굉장히 또 그렇고, 그리고 이전 연식 대비 이전에는 뭐 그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없었고 에어서스도 없었고 뒷바퀴 조향도 없었는데 지금은 이 옵션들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옵션이 굉장히 좋습니다. 그래서 EQS 뭐 80도 많이 되긴 하지만 뭐 450 SUV도 할인이 많이 돼요. EQS 마이바흐도 있고, 그래서 EQS 마이바흐를 하시는 것도 굉장히 또 좋으실 것 같습니다. 40 SUV도 있고 580 SUV도 있고 이 EQS 마이바흐도 있고요. 또 연락 주시면 이거 전시차 렌트로 할인이 많이 되니까 렌트 하실 분이라든가 뭐 리스 하실 분은 이제 리스는 이렇게 렌트만큼 할인이 안 돼요. 할인이 많이 렌트보다 많이 딸리기 때문에 그래서 좀 리스도 좋지만 좀 렌트를 하시는 게 낫습니다. 조건이 특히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거 한 대밖에 없으니까 지금 바로 하실 분만 연락 주시면 안내 드릴게요. EQS 40 SUV 딱 한 대 있습니다.